어제 누텔라 분 만들고 예상치 못하게 반죽이 남아 아까워서 냉장고 넣어놨다. 냉장 발효가 잘 된 것 같아. 실험 재료로 크루아상 만들어보겠다.
아니다.
왜냐하면 어제 반죽도 강력분, 크루아상도 강력분이기 때문이다. 완벽하다. 버터를 비닐에 넣고 주무르면 한 덩이 될 줄 알았다.
난 안 돼서.
긁어 발라주겠다.
어?
버터 사각형으로 해서 해야 하는 거 아니야라는 사람 있는데 네 말이 맞다. 오늘은 내 맘대로 하겠다. 반죽 미는 팁 알려달라는 댓글이 있어. 당기는 팁 알려주고 반죽을 접어 냉동실 넣겠다. 고운손 팁 물어보는 댓글이 많아 잠깐 덧가루 뷰티 팁 알려주고 반죽을 밀고 접고 반복하겠다. 잘라서 삼각형 만들어주고 돌돌 말아주면 된다. 짜투리도 아까우니 뭉쳐주고 트레이에 옮겨주겠다. 깜빡하고 발효 온도를 높게 잡아 버터가 녹아 미끄러졌다.
이런.
오븐에 구워주면 완성이다. 계란물 깜빡해 우유라도 발라주고 소라빵 아니냐 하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소라빵인가?
잘라서 합쳐주면 완벽, 완벽하다.
이게 뭐지?
한 입 먹어보겠다. 두 입 먹겠다. 이게 또 맛있네.